이번 영상에서는 야돈 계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돈은 1세대부터 등장한 대표적인 느림보 포켓몬인데요. 포켓몬 컴퍼니에서도 야돈을 주제로 하는 노래를 작곡하고 야돈 파라다이스라는 포켓몬 다이스키 클럽을 만들고 심지어 8월 10일을 야돈의 날로 지정해버렸습니다. 이 정도면 야돈은 다른 인기 포켓몬 못지않은 대우를 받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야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움직임이 느려 터졌다는 것인데요. 포켓몬 도감에 따르면 움직임이 느려 터진 얼간이 맞아도 5초 지난 후에서야 아픔을 느낄 정도이다 라는 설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부류의 포켓몬인 잉어킹과 고라파덕은 각각 물고기 포켓몬, 오리 포켓몬이라고 해놓고 야돈만 이렇게 대놓고 얼간이 포켓몬이라고 개무시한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특별 대우를 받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느린 것도 억울할 텐데 얼간이라고까지 하는 것은 너무 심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이런 설정은 야돈만의 차별화된 정체성을 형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야돈은 감각이 둔하다는 특징을 살려서 해롱해롱 상태가 되지 않는 둔감이라는 특성을 갖고 있고, 얼간이라는 특징 때문에 머리를 비워서 순간적으로 무언가를 잊어버림으로써 자신의 특수방어를 크게 올리는 망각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야돈의 종족값을 살펴보면 스피드가 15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수치는 1세대 포켓몬 중에서 가장 낮은 수치이며 전체 포켓몬 중에서도 세 번째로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돈의 이름 또한 이런 낮은 스피드의 특징을 살려서 만들어졌습니다. 야돈의 뜻은 일본명을 그대로 가져온 것인데요. 그 뜻은 소라게라는 뜻의 야도카리와 한자 둔할 둔을 합쳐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야돈의 뜻은 둔한 소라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소라게라는 단어가 나오게 된 것은 야돈 이후에 야도란으로 진화하게 되는 설정이 있기 때문인데요. 진화도 하기 전인 야돈의 이름에 벌써부터 소라게의 단어가 들어갔다는 것이 굉장히 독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야돈의 미국명도 느림보인 야돈의 특징을 살려서 만들어졌습니다. 야돈의 미국명은 슬로포크이며 그 뜻은 느리다는 뜻의 슬로우와 포켓몬이라는 뜻을 가진 포키가 합쳐진 것입니다. 또한 슬로포크라는 단어가 원래 존재하는데요. 그 뜻은 바로 느림보입니다. 따라서 야돈의 미국명의 뜻은 느림보 포켓몬 또는 느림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돈의 디자인은 하마와 왕수달을 합쳐놓은 듯한 생김새인데요. 왕수달은 그래도 엄청나게 날렵하고 하마 또한 물속에서 40km로 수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야돈은 하마와 수달의 생김새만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포켓몬 도감에 따르면 야돈은 꼬리를 강에 넣고 먹이를 낚지만 이윽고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잊고 강변에 엎드려 누운 채로 하루를 보낸다 라고 할 만큼 굉장히 게으르고 수동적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을 참고하면 확실히 야돈의 생태는 하마와 왕수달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야돈은 하마와 왕수달 외에도 또 다른 동물의 영향을 받았는데 그것은 바로 장수도룡룡입니다. 장수도룡룡은 장수도룡과에 속하는 수생 양서류이며 주로 개울이나 연못에 살고 있습니다. 이 장수도룡룡은 일반 도룡뇽보다 훨씬 크다는 특징이 있으며 움직임이 둔하기 때문에 직접 사냥감을 찾아 나서기보다 먹잇감이 근처에 오기를 기다리다가 덮치는 매복 사냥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야돈 또한 둔하다는 설정이 있고 사냥을 할 때 꼬리만 물속에 넣어 낚시를 한다는 점에서 장수도룡룡의 생태와 매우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바위 위에 올라와 있는 것을 보면 야돈과 굉장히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장수도룡룡은 이렇게 야돈과 비슷한 색깔을 갖고 있는 개체도 있기 때문에 장수도룡룡은 야돈의 디자인에 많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야돈의 또 다른 특징은 꼬리가 맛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포켓몬 세계에서는 야돈의 꼬리가 별미로 취급될 정도입니다. 실버 버전의 포켓몬 도감에 따르면 꼬리의 끝에서 달콤한 맛이 번져 나오고 있다. 영향은 없지만 물고 있으면 행복한 기분이 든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야돈의 꼬리에 대한 포켓몬 도감의 표현과 로켓단이 나쁜 짓을 하기 위한 자금으로 활용됐다는 것이 왠지 모르게 마약처럼 묘사됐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한때 야돈의 꼬리가 포켓몬 세계에서 마약이라는 루머가 퍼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골드실버 버전의 한 NPC가 주인공에게 야돈의 꼬리를 100만원에 사라고 하는 모습은 왠지 마약 거래를 하는 것처럼 비춰지기도 하면서 이 루머가 더 확실해지는 분위기였는데요. 하지만 게임프리크 측에서는 XY 버전과 썬문 버전에 야돈의 꼬리를 이용한 요리가 나오고 가정식으로도 만들어 먹는다는 설정을 추가하면서 야돈의 꼬리가 마약으로 비춰지는 것을 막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골드실버 버전에서는 확실히 야돈의 꼬리를 마약처럼 보이게끔 의도적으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확실히 검은 nintendo의 한 사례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야돈의 진화체인 야도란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또한 야도란의 미국명은 슬로브로인데요. 그 뜻은 느리다는 뜻의 슬로우와 형제라는 뜻의 브라더를 합쳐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형제라는 뜻은 역시 야돈과 셀러인데요. 야도란이 야돈의 꼬리를 문 셀러까지 포함된다는 것을 브로라고 표현한 것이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소울실버 버전의 포켓몬 도감에 따르면 야도란은 원래부터 감각이 둔했었지만 셀러의 독소가 퍼져 아픔을 느끼지 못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야돈 계열이 낮은 스피드를 커버하는 높은 방어력과 방어력을 높이는 여러 기술들을 사용하는 포켓몬이라는 점에서 셀러가 꼬리를 물어 야돈이 더 둔하게 됐기 때문에 야돈은 셀러 덕분에 더 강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원리는 야돈의 또 다른 진화체인 야도킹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야도킹의 이름은 다른 이름과 마찬가지로 일본명을 그대로 가져온 것인데요. 그 뜻은 숙주의 일본명인 야도누시와 왕의 영단어인 킹을 합친 것입니다. 야도킹의 미국명 또한 슬로우킹이며 그 뜻은 느리다는 뜻의 슬로우와 왕의 영단어인 킹을 합친 것입니다. 그래서 야도킹 역시 야돈이 셀러의 숙주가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도킹은 야돈에게 왕의 징표석을 갖게 한 후 통신교환을 통해 진화를 하는 포켓몬인데요. 왕이라는 설정이 있어서 그런지 야도란과는 달리 대단한 지성과 번뜩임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냐면 세계의 불가사의를 밝혀내기 위해 매일 연구를 할 정도이고 노벨상을 수상하는 과학자 수준의 지능을 갖고 있고 갈피를 못 잡을 때는 야도킹에게 물어보라는 속담이 남아있는 지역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야도킹은 애니메이션에서 로켓단의 나옴과 함께 인간의 말을 할 수 있는 포켓몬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야도킹은 똑똑하기 때문에 매사에 당황하거나 소란을 피우지 않고 느긋한 성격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야도킹은 야돈 때보다 똑똑해졌어도 스피드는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야도킹이 똑똑해진 것은 역시 셀러 덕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야도킹의 지성은 셀러가 야돈의 머리를 물어버렸을 때 생겨난 것이며 이 지성은 셀러의 독소가 머리로 흘러갈 때마다 더 높아지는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야도란과 야도킹은 셀러가 야돈에 붙었다는 설정을 이용해 콘셉트를 만든 포켓몬인데요. 심지어 야도란은 셀러가 야돈에 붙었다는 점에서 기생 포켓몬으로 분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게다가 야도란에서 메가진화를 하게 된 메가 야도란도 셀러에게 완전히 잡아먹힌 모습을 보이고 있어 메가진화에서도 이런 독특한 설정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은 야도란과 야도킹 그리고 메가 야도란의 설정을 자세히 보면 어딘가 이상한 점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설정상 야도란은 셀러의 꼬리가 물려서 진화를 하는데요. 야도란이 첫 등장했던 당시 1세대 게임상에서는 이것을 표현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야돈에서 레벨이 37만 되면 야도란으로 진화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대신 애니메이션에서는 이 설정을 충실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애니메이션에서는 야돈이 야도까지 울다가 셀러가 꼬리를 물더니 야도란이라고 합니다. 이런 황당한 설정이 야돈 계열의 개성이기 때문에 포켓몬 팬들은 이를 흥미롭게 받아들이고 있는 실정인데, 독특한 점은 야도란에서 셀러가 떨어져 나가면 퇴화를 한다는 설정까지 있다는 점에서 포켓몬 최초로 퇴화 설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야돈의 꼬리를 물고 있는 셀러의 모습은 원래의 셀러와는 확실히 차이를 보이고 있는 반면 숙주인 야돈은 셀러가 꼬리를 물고 있기 때문에 사냥을 할 수 없게 되면서 사냥감을 직접 찾아가서 사냥을 하기 위해 손톱이 두 개 더 생겼다는 것 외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이 거론되는 이론 중에 하나가 야돈 진화체들의 본체가 셀러라는 것입니다. 셀러가 야돈의 꼬리를 문 순간 셀러는 본연의 모습은 야도킹, 메가 야도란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반면 야돈은 별 차이가 없습니다. 또한 야도란에서 셀러가 떨어지면 야돈으로 퇴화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진화를 하게 되는 것은 야돈이 아닌 셀러라는 주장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매우 그럴듯한 이론 정도였는데 가장 최근에 발매된 썬문 버전의 메가 야도란 포켓몬 도감의 설명을 보면 이 이론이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썬 버전의 포켓몬 도감에서는 메가 야도란을 메가진화의 에너지는 모두 꼬리의 셀러에게 흘러들어갔다. 그리고 야돈은 통째로 먹혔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메가진화로 인해 생긴 에너지가 셀러에게 집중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문 버전에서는 메가진화 에너지를 받은 셀러는 철벽의 갑옷이다. 야돈에게는 특별히 변화 없음 이라고 말하면서 야돈의 진화체들은 셀러가 본체라는 이론이 맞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풀리지 않는 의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셀러에 대한 것입니다. 야도란은 셀러가 본체이고 야돈에 붙어서 셀러가 진화하게 됐다는 설정인데 왜 셀러는 파르셀처럼 진화하지 않고 왜 소라 모형으로 바뀌게 된 것일까요? 그리고 왜 하필 야돈 계열은 이렇게 셀러에게 잡아먹혔다는 설정이 붙게 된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야도란의 모티브가 일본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소라 요괴인 사자에오니이기 때문입니다. 사자에오니는 일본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요괴로 인간처럼 양팔을 가지고 눈이 달린 소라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요괴는 소라가 30년 이상 살고 난 후 손과 발이 생겨서 요괴로 변하게 된 것인데요. 일본의 전승에 따르면 여자로 변신해 밤늦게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홀로 여행하는 여성이 숙박을 하러 오는 건 사자에오니가 둔갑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특별히 조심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만약 사자에오니가 여성으로 둔갑한 것을 모르고 하룻밤을 묵고 가길 청하는 것을 들어주게 된다면 집주인은 자신의 집을 빼앗기거나 사자에오니에 의해 살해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자에오니는 소라에 눈이 달린 형태이고 주인이 사는 곳을 빼앗는다는 특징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 이것을 참고해서 만들어진 야도란 또한 사자에오니의 콘셉트를 가져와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셀러가 조개 형태가 아닌 소라의 형태가 된 것은 사자에오니가 소라 요괴이기 때문에 이 콘셉트를 지키기 위해서 야도란으로 진화할 때 셀러가 소라 형태로 변하게 되는 것이고, 숙주인 야돈을 셀러가 잡아먹는다는 설정이 붙게 된 것은 사자에오니가 주인을 빼앗는다는 설정 때문입니다. 그냥 귀엽게 생겼다고 생각했던 포켓몬에 이런 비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니 왠지 모르게 소름이 끼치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이번 영상에서는 야돈 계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난 투표에서 25개의 몰빵표를 받아 1순위로 올라간 턱없니 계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